아, 때마침 잘 왔네. 기사 두 명을 보내 오크 지도자와 교섭을 하라고 했네. 아마 곧 돌아올 걸세. 젠장, 항복할 생각이 없나 보군.
그러면 어서 공격해서 이 족속들을 없앱시다.
아서스, 우리는 성기사네. 복수를 위해 싸워선 안 돼. 정의가 아니라 피를 갈망하는 순간 우리는 오크와 다를 바 없이 잔혹한 짐승이 되고 말 걸세.
알겠습니다.
그래, 명심했을 거라 믿고 자네가 공격을 이끌어 보겠나?
제가요? 물론입니다.
나는 여기 남아서 녀석들이 야영지를 위협하지 못하게 막겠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알고 있네, 아서스.
예, 나으리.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작업 준비 끝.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네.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네.
작업 완료. 좋아요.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네, 전하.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구원받지 못하리라. 천박한 것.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예, 나으리.
업그레이드 완료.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위험한 상황인가?
전투 준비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물론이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예를 위하여. 모든 이들을 돕겠다.
반갑네, 인간. 우리와 함께 사냥을 하러 왔나?
드워프 여러분, 이 지역에서 뭘 사냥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검은 비룡을 사냥하고 있네. 그 피가 무기에 화염 마법을 부여해준다고 해서 말이야.
화염 마법 부여라면 꽤 유용하겠군요.
우리가 쫓는 야수는 시리녹스라고 하네. 자네가 도와준다면 놈은 우리 상대가 안 될 걸세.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네, 전하.
필요한 게 있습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네, 전하. 가는 중입니다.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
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감히 내게 도전하느냐? 너희 필멸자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만해지는구나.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빛과 이 심장을 드워프에게 가져다 주자. 물론이지.
업그레이드 완료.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좋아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이제 자네 무기를 연마하여 뜨거운 열기를 부여하겠네.
빛과 함께하리라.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박한 것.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연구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그러죠.
전투 준비 완료. 필요한 게 있습니까?
네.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멍청한 성기사여, 검은바위 부족의 흑마술사들이 의식을 시작했다. 조만간 하늘에서 악마가 쏟아져 이 세상을 불태울 것이다.
그래, 그런 얘긴 지겹도록 들었지. 오크는 도무지 발전이 없다니까. 복제된 환영이었군. 젠장, 이 짐승들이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 거지?
파멸의 시간이 다가온다. 이 제물이 악마 주인님들을 만족시켜주길.
이 더러운 놈들, 이런 짓을 하고도.
오크 놈들을 죽여라. 한 놈도 남기지 마라. 물론이지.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장전 완료.
좋은 생각이다.
얼룩, 여기에 근방에 놈들의 소굴이 있는 모양입니다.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뭐가 필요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연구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가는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생각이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그렇게 하겠다.
연구 완료.
물론이지.
예, 나으리.
장전 완료.
알겠습니다, 나으리.
일 번 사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네. 가는 중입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과 함께하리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구원받지 못하리라.
뭐가 필요한가? 장전 완료.
연구 완료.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일 번 사수 대기 중.
작업 완료.
네, 전하. 알겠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지.
무슨 일인가? 알겠네. 뭐가 필요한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전하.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정의가 도래했노라.
아주 잘했네, 아서스. 완벽한 승리였어.
잘 모르겠습니다. 오크는 마을 주민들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악마를 소환하려 한 것 같습니다.
신념을 잃지 말게. 오크는 죽어가는 전통을 유지하려는 것뿐일세. 악마들은 이미 오래전에 무찔렀지 않던가. 이제 집으로 가세나. 정말 긴 하루였군.